교회에서는 점진적인 성화다 그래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거룩하게 성품이 변화된다 그렇게 어, 얘기는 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교회를 수십 년 다녀도 이 성품이 변화되는 것은 참 보기 힘듭니다. 왜 그러냐? 타고난 성품은 교회에 다녀서 뭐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예배를 많이 드리고 봉사를 한다고 해서 변화되는 게 아니고 성령께서 들어오셔서 나쁜 성품들을 깨닫게 해주시고 어, 고칠 수 있는 능력을 주셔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교회를 다녀서 이런 성품이 변하는 게 아니고 어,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여서 기도와 말씀으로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면 성령께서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그 의지도 주시고 고치는 능력도 주시는 거예요. 이런 것이 없이 교회를 평생 다녀도 이런 까칠하고 이기적인 성품 변하지 않습니다.